2009년 12월 16일 미국에서는 아바타가 최초로 개봉했습니다. 가장 비싼 영화 중 하나로서 10년 동안 최고 매출 영화로 기록되었습니다. 야심찬 프로젝트로 1994년에 아바타를 기획했지만 기술 부재로 인해 프로젝트를 연기했습니다. 아바타는 인간이 외계 종족으로 변신하여 자원을 착취하려는 인간들에 의해 판도라 행성의 종족을 탐험하는 이야기입니다. 모노노케의 영향을 받은 아바타는 환경, 반제국적 주제를 포함한 액션 어드벤처로 구성되어 이라크 전쟁을 비판하기도 했습니다. 움직임 포착과 CGI의 선구적 사용으로 제작된 영화는 2억 3,700만 달러의 예산이 투입되었으며 실제 3억 1천만 달러까지 높아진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바타는 긍정적인 평가에도 일부에서는 지나치게 과장되거나 다른 이야기에서 파생된 것으로 여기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아바타는 3개의 아카데미 상을 수상하며 CGI 중심의 대작으로의 문을 열었으며 2019년에 어벤져스 엔드게임에 넘어가기 전까지 최고의 매출 영화로 기록되었습니다.